우리은행 우리원 2023-2024 여자 프로농구 크리스마스 매치가 성사됐습니다. 우리은행과 KB스타즈, KB스타즈와 우리은행 두 팀의 올 시즌 세 번째 만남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김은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양팀 첫 번째 공격은 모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최이샘의 3포인트!
오!
오늘 경기 첫 득점입니다. 꾸준함을 보여주고 있는 최이샘 선수입니다. 염윤아의 패스 돌면서 바로 득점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유투만 2개.
박지수가 배치했던 최이샘이 던졌거든요.
박지수 선수의 수비를 좀 바깥으로 끌어내서 던지는 그러한 전략인가요?
네, 맞습니다.
경기당 평균 19.7득점. 가로채기. 자, 염윤아 빼냈습니다.
아, 좋아요. 네.
허예은 달리고요. 뒤쪽에 박지수가 있는데 띄워줍니다. 잡아서 올라갑니다.
그렇죠.
골밑 득점.
네. 자, 염윤아가 가세함으로 인해서 달라진 부분이 이런 수비에서의 안정감이거든요. 지금도 앞선에서 뺏어낸 뒤에 또 빠르게 속공으로 몰아치면서 또 빅 맨인 박지수가 잘 달려줬습니다.
네. 네.
디펜스를 펼쳤어요.
또 하나의 석점입니다.
네.
최이샘의 3포인트 6대4.
자, 절대 혼자서만 뭔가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 자, 전반적으로 다 같이
박지현 페이크!
오.
깔렸어요.
네네.
다행히 부상 아니었습니다. 박지수를 완전히 페이크로 속게 만들었던 플레이였습니다.
네네.
다시 골밑에서의 득점.
네.
결국은 해내고 마는 박지수 선수입니다. 안쪽 다시 볼투의 골밑에서의 박지수.
아, 네네.
이번에도 허예은의 어시스트입니다.
박지현 선수가 자, 부지런히 박지수 선수를, 오.
박지현 뚫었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앞쪽으로 빠르게 어느새 박지수 레이업 마무리.
와, 네.
공격 제한 시간 5초. 허예은 좁은 지역 띄워줍니다. 박지수 그대로 alley-oop 마무리.
와.
허예은 그리고 박지수의 컴백 플레이가 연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12득점 가운데 12점을 박지수가 해내고 있습니다.
커팅 성공 박지현. 아, 우리은행이 무서운 게 이 상대의 멋진 플레이가 나와도 개의치 않다는 건데요.
네. 맞습니다.
염윤아 가로채기 실패. 박지수 붙이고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와, 네.
박지수는 왜 반칙이 아니냐는 사인인데요.
네, 맞습니다. 네. KB스타즈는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네.
박지현의 3포인트 한 점 차. 박지현이 가로막고 있는데요. 공격 제한 시간 5초로 떨어집니다. 허예은이 던져보는데 정확합니다.
네네.
가로채기 염윤아 빼냈습니다. 강이슬이 석점을 쏘는데 정확합니다.
와! 네.
자, 2대1 속공 상황을 또 한 번 이렇게 좀 외곽 슛으로 마무리하는 건 특히나 강이슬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빠르게 넘어오는 우리은행. 박지현이 페인트 존 공 한번 흘리는데요. 다시 주워받아서 외곽으로 이명관의 석점 들어갑니다.
오, 네.
동점됩니다. 21대 21.
자, 지금 역시도 좀 상대가 넣지 못했을 때 또 우리은행은 좀 더 빠른 공격을 시도하면서 물론 안쪽에서 좀 펌블 상황이 있긴 했지만 자, 이명관 선수가 코너 쪽에 있는 부분을 또 잘 살펴줬고요.
뭐 1초 1초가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재밌는 빅매치인데요. 강이슬이 쏩니다. 석점 꽂아넣습니다.
와, 네.
이명관의 석점을 지워버리는 석점. 박지수 두 명 수비 사이 외곽으로 뺍니다. 그리고 이윤미의 석점은 들어갑니다.
와, 네.
3포.
자, 네.
점수를 6점 차로 벌립니다.
자, 이 시즌 정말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강이슬 외에 자, 3점 슛이 터질 수 있다는 옵션을 보여준 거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박지수에 대한 집중 수비도 헐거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오른쪽 코너로 줍니다. 가로채기 뒤에서 최이샘이 빼냈고요. 앞쪽에 선수가 있습니다. 최이샘이 빠르게 골밑까지, 그리고 이명관 마무리!
자, 네.
속공 성공하는 우리은행입니다.
자, 우리은행도 좀 모처럼 좀 빠른 공격으로 다시 한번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자, 더블팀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자, 다양한 옵션을 시도하고 있거든요.
골밑 쪽으로 빠르게 빼주면서 골밑 득점.
아, 네, 좋습니다.
어시스트는 박지수였습니다. 허예은 공격 제한 시간 4초. 강이슬이 던져보는데요.
오,
들어갑니다. 아, 점수 차이가 더 벌어지고 있어요.
네네.
안쪽 자리 잡고 있는 박지현인데요. 두 명 수비 외곽 이명관 쏘지 못합니다. 가로채기 KB스타즈 빼냈습니다. 허예은 3대3 상황. 염윤아가 골밑 마무리 짓습니다.
와, 네네.
점수 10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정말 양팀 선수들 모두 지친 기색이 역력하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힘든 상황에 누가 더 한 발 뛰고 누가 더 집중하느냐의 차이로 자, 득점이 이어졌습니다.
네.
하이 포스트 쪽의 볼 투입이 전혀 되지 못하고 있어요.
네. 최이샘의 슛. 아, 어렵게 들어가네요.
네네.
2점 올려놓습니다. 최이샘입니다. 우리은행은 대인방어인데요. 골밑 쪽으로, 그리고 강이슬 리버스 안 들어갑니다.
아, 네네. 자, 스크린을 받는 척하면서 기습적으로 골밑을 노려봤고요.
김단비가 왼손 마무리 개인 속공 성공입니다.
아, 네네.
아, 김단비가 깨어나는군요.
네, 사실은 이런 모습이 김단비거든요.
네, 직접 리바운드에서 상대 코트까지 한 번에 갑니다.
자, 네네.
handoff로 고아라 거쳐서 나윤정 코너까지. 박지현 다시 top. 나윤정의 외곽인데요.
와, 네.
들어갑니다. 3포인트. 네, 4.5초.
박지현 2초, 1초 석점 날려보는데요.
와!
버저비터 박지현입니다.
네, 네.
이 석점으로 이제 한 점 차 전반을 마감합니다.
네, 자, 한때는 10점까지 벌어졌던 점수차를 또 우리은행은 우리은행답게 자, 빠른 움직임을 통해서 자, 득점을 연결시켰고, 자, 박지현 선수가 또 마지막 버저비터까지 넣어주면서 자, 만점 활약했습니다.
야, 이 버저비터가 성공되면서 한 점 차.
네.
34대 33, 한 점 뒤져 있는 우리은행의 공격으로 시작됐습니다. 김단비가 전반에 지금 4득점입니다. 최이샘이 돌파를 선택 올려놓는데요.
와, 네, 네.
집어넣습니다. 자, KB스타즈도 외곽에서 볼을 돌려보는데요. 양지수, 자, 박지수는 하이 포스트로 올라와 있습니다. 김단비가 뺏는 수비를 펼쳐보는데요. 공격 제한 시간 5초로 떨어지고요. 허예은의 3포인트!
오, 네.
다시 앞서 나가는 KB스타즈. 허예은 공격 제한 시간 3초, 2초. 허예은 한 발 더 다가가서 올려놓습니다. 들어갑니다.
오. 자, 이렇게 shot clock이 떨어지는 소리에 오히려 수비자들도 좀 마음이 급해요.
골밑 염윤아가 슛을 던지는데 2점 집어넣습니다.
네. 네, 염윤아 선수가 좀 가장 좋아하는 자리를 잘 찾아가면서 자, 슛으로 잘 이어가 줬어요.
김단비 물러서면서 블락에 막혔습니다. 앞쪽에 박지수가 뛰고요. 자, 박지수가 올라가서 레이업 마무리.
아, 네.
43대 35 작전 시간 요청합니다. 아, 이 박지수의 높이를 보여줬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역시도 수비가 됐기 때문에 또 속공으로 또 잘 이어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주어졌고요.
염윤아 안쪽 볼투입 박지수입니다. 골밑 득점.
네.
아, 김단비가 앞에 있었습니다만 개의치 않고 올라갑니다.
그렇죠. 네.
뒤쪽으로 전달합니다. 박지현이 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석점 박지현.
네, 좀 더 깰 수 있기 때문에 자, 시도를 하라고 합니다.
네. 강이슬이 쏘는데요.
와!
들어갑니다.
네.
3포인트 강이슬.
하이 포스트 쪽에서 득점이 한 차례, 한두 차례 나와줘야 하고 또 외곽의 지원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자, 전혀 좀 그런 움직임들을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허예은의 패스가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와, 네.
아, 잘 봤는데요.
네.
자, 박지수를 좀 끌어냈고 김단비가 전달, 나윤정의 석점은 들어갑니다.
네, 네.
아, 우리은행 이제 남은 시간 3쿼터는 15초 남아있습니다. 강이슬의 골밑 돌파 왼손 성공!
와, 네.
강이슬.
자, 확실히 분위기를 더욱더 살리고 있는 KB스타즈입니다.
3초, 2초, 1초, 이명관!
와, 네네.
이명관의 석점! 자, 이 석점이 들어가면서 다시 알 수 없는 미궁 속으로 오늘 경기를 빠뜨립니다.
네.
김단비의 수비인데요. 허예은 열렸어요. 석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강이슬 잡고 골밑에서의 득점 강이슬!
와, 네.
다시 10점 차가 됐습니다. 안쪽으로 이명관 빠져나가면서 슛, 그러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단비의 패스는 좋았었는데요. 안쪽으로 자, 이윤미가 띄워주고요.
아, 잘 살려줬고요.
박지수의 슛, 다시 골밑 안 들어갑니다.
아, 네.
또 한 번 마무리 박지수. 허예은 골밑 돌파. 오늘 경기 최다 점수차 16점 차로 벌어집니다.
와, 네. 자, 수비에 균열을 일으키는, 자, 정말 신장이 가장 작은 허예은 선수가 자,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나윤정이 풀업 점퍼 시도 들어갑니다.
네.
박지현입니다. 이윤미의 수비 외곽으로 올라오고요. 코너 쪽 최이샘의 석점 들어갑니다. 클린 샷으로 쫓아오는 우리은행.
오, 네.
골밑에서 박지수.
오, 엄청납니다.
이명관의 외곽, 이명관의 석점.
아, 네.
두 점을 내주고 석점을 지금 꽂아놓고 있는 우리은행이고요. 박지수가 지금 1대1 하는데요. 골밑 2점 올려놓습니다. 3분 20초. 최이샘, 박지현이 돌아서 석점 집어넣습니다.
와, 네.
7점 차.
자, 우리은행다운 공격이죠.
3분 안쪽 허예은의 석점은 림을 통과합니다.
와, 네.
박지수 골밑 올라가기 직전에 놓쳤어요. 리바운드 골밑 마무리 짓습니다.
와, 네, 네. 오늘은 김단비 선수의 득점이 좀 원활하게 터지지 못하면서 공격의 옵션이 조금 많지 않았습니다.
이윤미의 득점입니다. 오늘 경기 쐐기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크리스마스 빅매치 청주 KB스타즈가 아산 우리은행에게 73대 61로 승리를 거둡니다.
네, 정말 빅매치, 모두가 좀 기대했던 빅매치였던 것 같은데, 자, 오늘 역시 또 KB스타즈가 높이와 외곽을 자랑하면서 우리은행을 좀 꽁꽁 묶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KB스타즈는 이렇게 되면 2라운드, 3라운드 계속 우리은행전 승리를 거두게 됐네요.
네. KB스타즈는 특히나 이제 홈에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이 청주 홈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좋은 활약을 해줬죠.
네. 자, 이렇게 되면 두 팀은 이제 공동 1위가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